배추밭에 왔어요. 배추밭에 왔습니다요. 여러분 모두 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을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오고 있습니다. 산 옆에서는 까마귀들이 까까까 소리도 들리고 있고요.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배추들 잘 있었어? 예, 잘 있었습니다. 우리 김배추들 잘 지내고 있습니다요. 걱정하지 마세요. 까마귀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laughs> 우리하고 친구를 하려고 하나 봐요. 가끔 우리 위로 까까 하면서 날아가기도 하고 그래요. 주인님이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날아오지 않는 것 같아요. 저 멀리 쪽에서 소리만 까까 하고 있어요. 좋아요. 오늘 햇빛도 좋고 바람도 좋고 주인님 목소리도 좋고 그렇습니다요. 사랑합니다. 아이고, 그러냐. 사랑해. 너무너무 너희들 사랑한다. 고마워. 감사해. 야, 그런데 너희들 모습이 조금 변하고 있는 것 같다. 아, 이제 아셨어요? 우리 열심히 변신 중이요, 변신 중. 야, 너희들이 진짜로 변신하고 있구나. 자, 한번 보세요. 속살이 아주 예쁘게 우리가 지금 그거를 만들고 있어요. 열심히 지금 배추 뿌리라는 공장에서 열심히 지금 모든 노력을 다해서 공장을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 <laughs> 공장이라고? 야, 니들이 무슨 기계냐? 아니, 우리는 뭐 기계는 아니지만 기계는 마찬가지죠. 식물이란 살아있는 기계. 얼마나 멋져요. 살아있는 기계. 자, 보세요. 한번. 얼마나 멋지게 지금 속이 올라오고 있는지 너무 귀엽죠? 이야, 어린아이들 아주 예쁜 그런 모습 같죠? 야, 진짜 그렇다. 자세히 안 봤는데 오늘 보니까 너희들 모습이 너무 예뻐. 이야, 너희들 어렸을 때도 모습이 예뻤는데 지금 그때보다 훨씬 예뻐. 그렇죠, 주인님? 우리가 얼마나 예쁜데요. 근데 주인님이랑 빨간 장화 그분이 사랑을 많이 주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러냐? 우리 두 사람이 너희들한테 그렇게 많은 사랑을 주었어? 아이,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고 있는데. 근데 오늘 그분 안 오세요? 바쁘신가 봐요. 좀 바쁘신 분이야. 그분은 항상 바빠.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씩 너희들 보러 오는 거야. 그거 너무 서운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에이, 알아요. 주인님만 오면 뭐 우리는 걱정 없죠. 항상 이제 오나 저제 오나 뺨을 쭉 올려서 기다리고 있어요. 반가워요. 이렇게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해요. 아니야, 내가 너희들한테 감사하지. <laughs> 내가 너희들한테 감사하는 거야. 너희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고 나면 정말 힘이 많이 나. 진짜 이게 그냥 입에 발린 말이 아니야. 진짜야, 진짜. 진짜 그러세요? 그렇다면 저희들이 큰 역할을 하고 있네요. 우리 김배추들이, 김장배추들이. <laughs> 우리가 큰 역할을 하고 있네요. 그래, 너희들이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는 거야. 하루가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게 지나가는데 너희들 이렇게 보고 너희들하고 이 얘기를 하면 그래, 하루가 즐거워. 너희들하고 얘기하지 않으면 뭐 그렇게 즐거운 일이 뭐 있겠냐. TV, 인터넷, 스마트폰? 아, 그거 별로 재미없어.
너희들하고 이렇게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일편단심이에요, 단심. 주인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항상 일편단심. 그래, 알았다. 고마워. 고마워. 너희들밖에 없구나. 너희들 때문에 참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또 오셔서. 그래, 반갑다. 너희들도, 와, 속이 이제 예쁘게 만들어주고 있어. 아이, 그럼요. 저희들도 저 친구들보다도 더 열심히 공장을 돌려서 만들 건데요. 그래, 뭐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선의의 경쟁. 뭐 시샘하거나 질투하거나 뭐 그럴 필요 없잖아. 서로 상생하면서 사는 거지 뭐. 아이, 그러면, 아이, 그거는 두말할 필요도 없어요. 서로 상생하는 거지 뭐. 저 친구들하고 대화도 많이 하고 하면서 어떻게 하면 두 분을 위해서 행복하게 해줄 것이 없나, 그렇게 매일매일 의논을 하고 있어요. 아이고, 고맙다. 아이, 너희들밖에 없어요. 아이고, 너희들 사정 어떠냐? 아이, 좋아요. 괜찮아요. 이게 날마다 와서 보살펴주는 덕분에 잘 크고 있어요. 그래, 고맙다. 아이, 너희들이 너무 딱한 모습이야. 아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떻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할 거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은 배추뿌리 밑에다가 꽉 붙들어 매겠습니다. 그래, 오늘은 비행기 소리도 들어가지 않고 개 짖는 소리도 들리지 않고 조용하네요. 그러나 까치가 가끔가다 까까 울어대고 있어요. 배경음악으로 아주 잘 듣고 있습니다. 고맙다, 고마워. 사랑합니다. 우리 김배추들 혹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사드려보자 또. 그래요. 일동 인사. 안녕하세요. 시청자 모든 분께 오늘 하루 행복하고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김배추 일동 인사드립니다.
그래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날을 보내세요. 힘들고 복잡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식물들하고 대화를 해보세요. 그러면 한결 나아질 거예요. 그러면 기분도 나아질 것이니까 그렇게 해보세요. <laughs> 정말로 좋아요. 자, 기왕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다 동의하시죠? 자, 힘들 내세요. 자, 물러가겠습니다. 안녕.